안녕하세요. 인문논술 강사 손봉우라고 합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요. 이번 중계 학림학원에서 제가 여름방학 특강 팔 주 단기 완성반을 개강을 하는데 팔 주 단기 완성반의 전체적인 커리큘럼을 안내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특히 논술을 이제 막 시작하는 친구들은 가능하면 이 팔 주 단기 완성반부터 수업을 듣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. 자, 그럼 구체적인 커리큘럼 안내는 어, 화면을 한번 띄우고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. 학원 홈피에도 제 개강일이 소개는 돼 있을 텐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칠월 이십 일 일요일 날 단기 완성반 개강이 되고요. 그리고 또 다른 한 반은 칠월 이십오 일 금요일 날 개강이 됩니다. 두 반 다 팔 주 진행이 되고 그리고 커리는 전체적으로 다 똑같으니 어, 편한 시간대에 와서 수업을 들으시면 돼요. 자, 지금 보시는 학, 지금 보시는 자료는 모든 대학교의 논술 문제들을 범주화를 해보잖아요. 그래서 비슷한 문제들끼리 묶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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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게 되면은 크게 여섯 가지 스타일로 묶을 수가 있어요. 지금 보시는 화면은 연대부터 경희대까지밖에 안 나왔습니다만 나머지 대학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나머지 대학들까지 다 묶으면 이 여섯 가지 스타일로, 스타일로 묶을 수가 있는데, 자, 우선 첫 번째, 요약하고 분류하는 문제. 그리고 두 번째, 공통점과 차이점을 추론하는 비교 문제. 자, 세 번째, 근거 제시문과 대상 제시문 간에 대응되는 지점을 자세하게 추론하는 설명 문제. 자, 네 번째, 근거 제시문을 이용하여 대상 제시문에 나타난 현상이나 입장이 옳- 옳은지 혹은 그른지를 논리적으로 증명하는 문제. 다섯 번째, 도표나 그래프를 해석하는 문제. 자, 여섯 번째, 입장을 선택하거나 혹은 어떤 문제에 대해서 해결책을 제시하는 문제. 그래서 자기견의 파트, 이렇게 총 여섯 개 문제 스타일로 논술 문제들은 구성이 됩니다. 자, 그럼 우리는 수업 시간에 뭐를 배우느냐? 모든 대학교의 논술 문제는 다 이 여섯 개 안에서 나오거든요. 이 여섯 개의 문제 유형들을 대학별로 조금씩 조금씩 조합하는 방법들이 다르지 본질적으로는 다 이 여섯 개 유형 안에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 여섯 개의 유형들을 배우면 기본적으로 모든 대학교의 논술을 한꺼번에 준비할 수 있는 효과가 있겠죠. 그래서 우리는 이 여섯 가지 문제의 유형별 독해법과 답안 구조들을 학습하게 될 겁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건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류형 문제, 분류요약형 문제를 풀 때 판서를 해드리는 내용인데, 어, 문제를 이렇게 이제 보시면 제시문 여섯 개를 비슷한 관점을 담은 내용끼리 분류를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각 제시문을 요약을 해달래요. 자, 이- 우선 이 문제는 이 제시문 여섯 개가 공통적으로 어떤 주제, 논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지 문제에서 안 알려줬기 때문에 글들을 통일성 있게 쓰기 위해서 전체적인 주제, 그 다음에 논점을 제시문들 여섯 개를 빠르게 읽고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그 주제를 중심으로 제시문 여섯 개 중에 비슷한 입장을 갖고 있는, 비슷한 내용을 담고 있는 제시문들끼리 묶어서 팀 이름을 만드셔야 돼요. 그래서 보통 제가 A팀하고 B팀으로 얘기하는데 A팀에 해당하는 이름을 만드셔야 되고 그 다음에 B팀, B팀에 해당하는 이름들을 만드셔야 됩니다. 그리고 각 팀에 해당하는 제시문들을 밝혀주셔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왜 그 제시문들이 A팀 또는 B팀에 해당하는지 그 근거를 밝혀주셔야 돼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어, 제가 판서한 내용들을 한눈에 보여드리는 건데 전체적인 독해 방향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답안들의 전체적인 구조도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이제 저하고 수업을 하시면은 제시문들의 저에 대한 전반적인 독해와 그 다음에 각 문제 유형별 답안을 어떻게 구조를 잡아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충분히 학습하고 숙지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건 한 학생의 성적표인데, 자, 여러분들이 첫날 저하고 이제 수업을 하고 글을 써서 내잖아요. 어, 그러면 이제 그 쓴 글은 이 회차 때부터 첨삭이 진행이 되는데, 아, 그 첨삭한 결과를 제가 점수로 매기고 그 첨삭한 내용들을 엠스위치란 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어, 미리 조금 말씀을 드리면 제 기준으로 칠십 점은 기본 점수고 팔십 점은 중간이고요. 구십 점이 만점인데 구십 점은 구십 점은 절대 합격 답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팔십오 점 이상이면 합격 가능성이 있는 답안이라고 생각하시고 구십 점에 가까울수록 합격 가능성이 높아지는 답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어, 우선 이제 제가 이렇게 점수를 매기는 게 과연 여러분들 입장에서 보게 되면 신뢰할 만한가라는 일종의 의심을 해보실 수가 있을 텐데, 저는 논술 강의를 이천칠 년부터 했고요. 어, 지금은 이제 제가 학림학원, 그 다음에 대치 논술과 추론에서 강의를 하지만, 과거에는 강남대성에서도 수업들을 했었었고, 그리고 그 외에 외부의 다른 학원 수업들도 꽤 많이 했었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제 머릿속에는 정말 수천 명의 친구들의 어떤 답안들이 머릿속에 있고, 그리고 합격한 친구들의 답안의 어떤 수준들이 머릿속에 분명히 존재합니다. 그래서 제가 평가한 내용과 점수를 여러분들이 조금 믿고 잘 따라오시면요. 어, 나중에 좋은 결과 한번 같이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논술의 성취도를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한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이제 저희가 이 여섯 개 문제 유형들을 준비하면서 모든 대학교의 논술을 준비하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논술 성적과 첨삭한 내용들을 통해 객관적인 논술 성취도를 팔 회 동안 이제 계속 확인을 하셨다면 이것들을 조합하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유월 모의고사, 그리고 구월 모의고사까지 전체적인 성적들을 조합해서 아, 여러분들이 지원했을 때 합격 가능성이 높은 대학들을 원서 접수 기간 바로 직전에 아, 예측하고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체적인 강의 구성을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제 네 시간 수업을 하는데 앞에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는 강의를 할 거고요. 그러니까 어떤 문제 유형에 대한 접근법들을 강의를 하겠죠. 그래서 앞부분에 강의를 하고 여러분들은 중간에 한 시간 반 정도를 글을 쓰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제가 맨 마지막 한 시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푼 문제에 대해서 해설을 할 거예요. 이렇게 네 시간 수업들이 매회 진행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첫날은 어, 첨삭이 없으니 여러분들 쓰기 시간에 제가 개별적으로 상담을 진행할 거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보시면 이제 일 주차 때는 제가 요약 분류하는 문제, 그 다음에 이 주차 때는 비교하는 문제, 그 다음에 삼, 사 주차 때는 설명형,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적용 설명형 문제들을 이 회 진행을 하는데 그 이유는 설명형 문제가 출제 빈도가 많이 높아서 그렇습니다. 그리고 오 회차 때는 평가형, 육 주차 때는 견해형, 그 다음에 칠 주차, 팔 주차 때는 자료 해석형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자, 제가 자료 해석형을 과거에는 한 번만 진행을 하고 평가형을 두 번 진행을 했거든요. 왜냐면 평가형이 적용 설명형만큼 출제 빈도가 높아서. 아, 그런데 어, 해가 거듭할수록 여러분들이 통계, 도표나 그래프를 분석하는 능력들이 점점 부족하더라고요. 그래서 자료 해석형 문제가 꽤 변별력이 있습니다. 즉, 못 쓴 친구들과 잘 쓴 친구들 사이에 점수 차이가 많이 나는 문제 스타일이 자료 해석형이기 때문에 우선 전체적인 커리큘럼은 제가, 저, 커리큘럼은 제가 자료 해석형을 두 번 진행하는 걸로 한번 잡아봤어요. 자, 여기까지가 제가 팔 주 동안 수업을 진행하게 되는 전체적인 안내 내용이었고요. 어쨌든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이제 기말고사도 끝났으니 구월 모의고사 열심히 준비하면서 수능 열심히 공부하면서 논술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학교 최저 맞추셔서 같이 한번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학교를 진학할 수 있도록 진학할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열심히 한번 돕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수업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수업 시간에 뵐게요. 자, 이만 마치겠습니다.